경차 때려봐.
일 번 때려봐. 그래서 디씨.
아, 아.
오른쪽.
어머?
어라? 아이고.
어라? 어라?
너, 너, 너.
어머, 어머, 어머.
어라?
하나예요, 저거 하나예요? 지금 낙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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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하.
다 기절. 오, 오, 씨발. 쏘리, 쏘리, 쏘리.
아, 야, 야, 야.
얘 하나였거든요?
연막 있어? 연막 있어요?
어, 나, 있, 나 있어, 있어.
연막 좀 줘봐. 연막 좀 줘봐.
이 층 있는데?
있어요?
이 층 사운드. 뛰어내렸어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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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천천히, 천천히. 네.
나이스. 뭐, 하나 존버였구나.
형, 저거 좀 살리러 가봐, 형.
어디?
연막 타러
저, 저 누워있거든요.
야, 연막, 연막 다 던져줄게, 밑에.
응.
살리러 가봐.
차, 차 타고 오시면 돼, 차 타고.
어? 차 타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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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어, 어, 어.
밖에 차 타, 차 하나, 밖에 차 하나 있, 차 하나 있어.
연, 연막 다 던졌다.
<laughs> 아, 살리고 와.
내 시체 긁어, 내 시체. 시- 연막 피고 먹어야 돼, 연막 피고.
아니, 뭐, 형 걸어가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 연막길 쳐줄게, 내가.
네.
스승님, 내가 내 시체에 연막 많아?
차, 차, 차 탈까요?
어, 네, 잠시만요. 저, 차, 차 막는다, 네, 차, 차, 차 막았어요?
차 박는다, 차 박는다.
몇 명인지 몰라요? 몇 명이?
집, 집, 집 박아줘, 바로 박아줘, 바로 박아줘.
아,
일 번 핑.
어, 확실히네.
아, <clears throat> 하나 기다려, 바로 가. 오른쪽 있어.
나이스, 끝.
까비, 까비. 괜찮아, 괜찮아.
아, 까비.
아, 이거 아까운데? 다 잡아줄 수 있었는데. 괜찮, 괜찮.
나 그래도 잘 쏠지 않냐?
혹시 내 시체 끌자. 내 시체 끌자, 내 시체.
뭐, 뭐인데?
내 거. 내 거, 내 거가 맛있어, 내 거가. 그, 그 앞에. 어, 그거, 그거, 그거. 그거, 그거.
아.
내가, 내가 먹을 만한 게 없-
<clears throat>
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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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우리 빼고 여덟 명?
어, 어.
빼고,
이거 병능이랑 돌산 밑에 따개비랑 있는 거야. 일 번 웨이브.
영능의 둘, 이십 번, 이십이 번.
병능 두 명.
여기 세 명.
이십이, 이.
오 대 맞추면.
서클 우리 거다, 이거.
뒤는 안 봐도 되나?
일 번 웨이브 둘 다 들어와야 돼.
네, 뒤에 쪽은 안 봐도 돼. 거기, 어,
저 우리 쪽으로 박을 거야. 저거 막아야 돼.
하나 기다리고.
와, 개 잘 쏜다, 니.
앞으로 당겨서 막아, 앞으로 당겨서요. 오른쪽 건물.
핑? 여기 핑? 사 번에? 사 번 남아있어요. 남아 살리러 갔거든요.
풀까지 가도 되나?
어, 그 건물에 있어, 돼.
살리러 간다.
<clears throat>
살려 올라오면 잡을 수 있어.
살리러 올라갔어.
여기 핑에 있고.
이제 똑각이는 일 번 봐줘야 돼.
일 번.
<clears throat>
뭐라 그래?
인원 파 끝이다 이러면. 일 번 웨이.
그렇지, 길리도 안 했는데.
형 걔 개수만, 형 개수만 안 돼요.
바위 하나.
사 번에 써야 돼.
사 번 온다.
일 평? 아, 근데 앞에도 있어가지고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나무.
거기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 거기.
하나, 둘.
차 막는 건다. 형 뒤로 빼줘. 뭐요?
컷, 컷.
그렇지. 다시 봐.
끝났고.
다시 포지션 다시.
이 대 사다, 이 대 사.
이, 이 대 사, 이 대 사.
저 하나 살리고 있거든? 뭐?
일 번 웨이브 끝이야.
이거 하나 같은.
그러면.
여기 똥 날려놨어.
절대 누르면 안 된다.
하나 기다리고.
일 평이랑 저 돌.
나이스.
일 평에 둘이고 저 돌 하나야.
아, 애답이다.
돌 두 대 맞춰놨어.
일 평. 사 번, 네.
천천히 들어와 돌. 아, 형, 형 거기 보면 안 돼. 형, 형은 그, 어, 일 평 받아야 돼.
일 평만 맞으세요?
오케이. 형 안에 있는 건가?
베린이다, 베린이다.
일 평 맞.
알이 많이 없는데, 나? 아낄게.
살짝 오른쪽.
네?
어?
나이스.
나이스. 돌기들 아닌가?
살린 거 기절이다, 저거.
살린 거겠죠, 살린 거죠.
아, 살렸어요?
잠시만.
하나 더 있어, 자리.
그렇다, 다 빼고 와야겠다.
수처 일 층에 로지 식구에 많음.
쟤는 어차피 다 아웃인데? 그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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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입구 쪽 시체에 많았어.
먹었어.
입구 쪽 시체. 조각님.
저, 저, 저 이미 많이 먹어놨어.
어?
어머?
어?
어, 붙었다.
뒤로 가 살려야 돼, 이러.
올린다, 올, 올린다, 이거. 예, 푸시죠? 왼쪽 보냈다.
못 살리겠네.
못 살 것 같은데. 여기 다 붙었어.
못 살릴 것 같은데?
됐다.
일 층 연막 까고 가요.
다 왔나?
나왔어, 다 붙었어, 다 붙었어. 이 층에 폭 하나? 나이스, 하나 남았다, 하나 남았다.
어, 뭐야?
왼쪽 차고 싶어?
라스트 하나.
아, 일 대일. 판자, 뒤.
삼자.
오른쪽.
거기 있으면 안 돼, 형.
일 대 일이고. 그 세차장으로 들어가요. 예. 나이스.
제제.
와, 이걸 해,
어, 일 대 사 세이브 뭐야.
나이스.
해준다고?
이걸 해줘.
와.
나이스. 이걸 해줘.
와, 이걸 해준다고?
이걸 해줘. 뭐야.
야호!
미쳤다. 와.
좋아요.
아, 미쳤다.
촉각이.